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대장 양재동 불개미 양불입니다. 자, 5월도 어느덧 10일이 지났군요. 오늘은 현재 시황 주도주와 관련 예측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나스닥이 4월 첫째 주부터 금리 인하 불가 기류와 중동 정세로 올해 들어서 가장 큰 규모의 조정을 받았죠. 4월 셋째 주부터 반등을 하면서 5월 둘째 주 현재 역사적 고점을 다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나스닥의 낙폭과 같은 흐름을 보였죠. 자, 그리고 국내 지수를 볼게요. 국내 지수와 나스닥의 갭은 전통적인 수준보다 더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1년은 나스닥 주가가 올라야 국장지수가 마지못해서 조금씩 따라가는 그런 패턴이었는데요. 이런 추세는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코스피가 코스닥에 비해서 좀 더 빠르게 연동하고 따라서 지수가 좀 더 괜찮은 편인데요. 자, 이것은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첫 번째, 한미 간 금리차 문제는 지속적으로 나스닥과 코스닥, 코스피의 갭을 확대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요. 금투세 관련해서 수급에 의한 외부 요인도 좀 있고요. 코스닥에서 이슈만 있고 실적 없이 작고 가벼운 종목들에 대한 투자자들의 불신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이슈보다는 안전하게 실적을 내면서도 사이즈가 좀 있는 탄탄한 종목으로 투자자들 쏠림이 좀 있었다고 보고요. 두 번째로 올해 반도체 섹터가 호조를 보이면서 삼전, 하이닉스와 코스피 반도체 관련 고시총주들의 비중을 무시할 수가 없었죠. 반도체 섹터가 좋으면 기본적으로 지수 자체는 장 분위기에 비해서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스닥을 보면 올해 내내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을 했고요. 주식이라는 게 계속 오르기만 할 수가 없죠. 추세적 우상향의 조정이 나왔지만, 자, 11월 달에 대선을 앞두고요. 미 정부로서는 주가가 계속 우상향인 상태에서 선거를 치르고 싶어 할 겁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대선이 있는 해에 모조리 연초 대비 강세였고요. 앞으로 반년도 안 남은 시점에서 하락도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제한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에서도 그 관점을 유지했었고요. 자, 미 정부는 대선 전에 중동 위기의 확전을 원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예전에 트럼프가 그랬듯이 바이든도 파월을 압박해서 적어도 금리 인하 시그널은 유지하려고 할 겁니다. 이번 조정에 이미 그랬을지도 모르죠. 자, 그렇다면은 국장에서 어떤 섹터를 눈여겨보고 주도 섹터를 찾아야 할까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지난 연말부터 AI 수요에 의한 반도체 재고 소진과 HBM의 등장, 그리고 엔비디아의 약진으로 고성능 반도체 섹터가 조정 전까지 상반기 내내 주도 섹터였고요. 나스닥 조정과 엔비디아가 조정을 받을 때 국내 AI 반도체 섹터도 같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에 반도체 섹터를 이어받아서 시장 주도주로 부상한 섹터가 있죠. 바로 AI 전력 수요에 의한 전기 전력 인프라 관련 섹터인데요. 자, 보시면 LCD 현대일렉 그리고 LG일렉트로닉 이 두 종목이 시장 대장주로 평가받고 있고요. LS에코나 제일일렉트로닉, 제룡전기, 제룡산업, 삼화콘덴서. AI 파급으로 반도체, 전력 인프라에 이어서 또다시 AI 관련 수요 확대, 수혜를 받는 섹터가 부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현재 전선전력 인프라 관련주가 당분간 주도 테마주로 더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다만 중대장은 지금 현재 시황에서 딱히 이 둘을 이어갈 다음 주도 테마가 잘 떠오르지는 않는데요. 위에서 현재 시장이 모험수보다는 안정적인 보수적 포지션으로 사이즈가 작지 않으면서 실적이 따라주는 중대형 주도 섹터 강세 흐름을 보이는데, AI 수요에서 현재 실적을 보여주는 AI 반도체를 다시 주목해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시장 불확실성에 실제 실적으로 어필하는 섹터는 일부 AI 고성능 반도체가 유일하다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럼 반도체 섹터 한번 볼게요. 자, AI 고성능 반도체 HBM은 SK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대장주로 평가받아왔고요. 테크윙, 오픈엣지, 제주반도체, 가온칩스, 네오셈, 어보브 반도체, 퀄리타스, 사피엔, 엑시콘, 에이지글랜드, 자람테크놀로지. 이와 같은 종목들이 상당히 강세였는데요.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는 이번 조정에도 강했고요. 고가권에서 안 빠지고 힘을 잘 축적했다고 봅니다. 중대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 대선 전에 호의적인 증권사 리포트들이 있는 하이닉스는 25만원, 한미반도체 역시 올해 초강세를 이어갈 여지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위에서 하단에 나온 조정폭이 큰 종목들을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거의 조정받지 않고 고가권 유지한 대장주 SK와 한미가 더 유효해 보이고요. 또 지난주 단기간에 큰 조정을 받았지만 비교적 고가 박스권 유지했던 테크윙, 그리고 큰 조정을 받았지만 121선과 조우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반등 잡는 여부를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나고 보면 결국 대장주였고 가는 놈이 더 가는 게 최근의 트렌드죠. 올해 고성능 반도체와 전력 인프라 관련주를 투자했다면 굉장히 좋은 판단을 하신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몇 개월 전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AI 관련 섹터를 벗어나지 말자. 자, 전기전력 인프라나 고성능 반도체 위 두 섹터 모두 인공지능 세상에서 수혜를 받고 큰 실적 호전이 예상되거나 이미 실적이 가시화된 케이스입니다. 자, 그런데 시장이 이젠 단순 AI 섹터의 포텐셜뿐만 아니라 실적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역시나 기대감은 갖춰서 크게 시세가 나왔으나 실적이 없어서 조정을 받은 AI 관련 섹터 중에서 실적이 가시화돼서 다시 오를 수 있는 섹터가 있다면 바로 다음 섹터가 될 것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 AI 시대가 열리고 크게 시세를 주고 실적이 뒷받침이 안 돼서 조정을 받고 있는 챗GPT나 AI 의료 같은 섹터에서 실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는 종목이 있다면 눈여겨봐야 할 겁니다. 현재 중대장 시각에서는 그 다음 차례가 지금 잘 안 보여서 하반기 실적 전망도 좋은 AI 반도체 쪽이 유망하다는 견해를 유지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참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상이에요.